네, 여러분, 로마 이틀차 아침이 밝았고요. 저는 지금 콜로세움 안에 들어왔습니다. 머리가 산발이 됐는데, 제가 멍청이 같이, 어제 편집하다가 핸드폰 뒤가 계속 거슬리는 거예요. 핸드폰 뒤가 거슬려서, 왜냐면 그 뒤에 이제 그동안 박물관들 티켓들 들어있고, 그래서 기념품이 전 안 샀으니까 티켓이라도 기념품으로 하자 하고 핸드폰 뒤에 넣어놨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너무 많으니까 뚱뚱해진 거지. 그래서 핸드폰 뒤에 있는 거를 다 뺐어요, 지갑에다가. 근데 로마 패스까지 같이 뺀 거예요. 숙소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 예. 여기가 30분까지는 봐줘요. 30분까지는 봐주니까 제가 여기 58분에 세이브했습니다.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콜로세움 내부입니다, 내부. 네, 여러분, 지금 사람이 저기가 사진 스팟인가 봐요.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지금 9시거든요. 9시. 9시인데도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오후에는 더 할 거란 말이죠. 오실 분들은 그냥 아예 오픈런해서 그냥 아싸리 빨리 찍고 빨리 빨리 빠지세요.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정신없어. 그래서 소매치기 당할 것 같아요. 소매치기 조심하시고. 구멍들이 되게 많아요. 전 처음에 포탄 맞았나? 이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전쟁에서 막 총 맞거나 포탄 맞거나 이러면 이렇게 구멍 생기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그 옛날에 검투장으로 사용되고 나서 종교가 이제 기독교가 메인이 되면서 검투사 경기를 이제 완전 금지시켰대요. 그래서 이 경기장을 이제 안 쓰게 되니까 뭐 공동묘지로 썼다가 뭐 동물들의 보금자리로 썼다가 뭐 귀족이 여기 얹혀서 살거나 뭐 하다가 이제 채석장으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원래 대리석이 엄청 많았대요. 여기 구멍에 보시면 이렇게 막 대리석에 이렇게 막 박혀 있거나 이렇게 뭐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박혀 있거나, 예, 이렇게 대리석이 있었는데 그런 거를 다 떼갔다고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렇게 막 파괴하고 리모델링하고 대리석도 떼가고 이랬는데도 지금까지 건재하게 남아 있다는 거. 그래서 원형의 3분의 2가 없어졌대요, 지금 콜로세움이. 그런데도 이렇게 웅장하고 크고 이렇게 튼튼하게 되어 있는 거 보면은 2000년 전에 지었대요. 2000년 전에. 야. 네, 제가 아까 그 여기 있는 대리석들을 다 떼갔다 했잖아요. 이렇게 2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대리석의 잔재들을 네, 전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상상 복원도랍니다. 아, 문마다 석상들이 다 있네. 근데 지금은 아예 없어요. 다 떼가가지고 이런 잔재들만 남아있고, 이런 경기장의 모습입니다. 여기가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상암 월드컵 경기장보다 더 크대요. 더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대요. 와, 8만 명 들어온답니다. 8만 명. 네, 지금 갑자기 뜬금없이 동물의 뼈 조각이 나와가지고, 이게 왜 있냐면 옛날에 여기가 검투사 경기만 열렸던 게 아니라 로마 제국이 아시아 지역까지 막 다 힘을 펼쳤잖아요. 그래서 그 아시아 지역에 있는 코끼리, 뭐 아프리카 지역에 막 기린 이런 것까지 데려와가지고 동물 쇼를 했다고 합니다. 그 동물 쇼를 했고, 저 뼈들은 콜로세움의 하수구에서 발견된 뼈라고 해요. 그래서 그 뼈를 보고 아, 여기서 동물 쇼를 한 게 진짜 맞구나, 네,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요 세 번째 기둥이랑 두 번째 기둥이랑 첫 번째 기둥에 디자인이 다 달라요. 네, 일부러 그렇게 다채로움을 줬다고 하고, 여기가 보시면 요 지금 2, 3층에는 다 약간 석상들이 있잖아요. 근데 1층에는 아무것도 없죠. 이게 다 입구입니다. 입구. 입구가 80개고 5만 명이 단 15분 만에 입퇴장이 다 된대요. 아, 여기 바닥이 원래 다 이렇게 경기장이고 저기는 부셔져서 다 지하가 드러난 거라고 합니다. 네, 와, 2층이 진짜 메인이네. 지금 뒤에 사람들 기다려서 얼른 빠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혼자 오신 분들 사진 못 남기면 어떡하지 막 걱정하지 마세요. 사진 스팟에 가면 한국인이 한 명씩 꼭 있거든요. 그 한국인들한테 제가 찍어드릴까요 하고 찍어준 다음에 서로서로 찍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좌석, 안 좋은 좌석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1층이 가장 좋은 좌석이고 2층, 3층, 4층, 5층 이렇게 할수록 안 좋은 좌석인데, 1층은 이제 원로인들, 그리고 2층은 이제 귀족, 3층은 뭐 일반 시민, 4층은 이제 뭐 여성들, 뭐 이런 외국인들, 이런 사람들이 앉았다고 합니다. 돈이 많다고 하는 게 아니라 계층별로 이렇게 구분을 했대요. 계층별로. 그리고 신기한 점은 지금 잘 보시면 여기는 약간 완만한데 여기는 가파르죠. 그리고 여기는 더 가파르죠. 옛날에는 전광판이 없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자세히 봐야 되고 이러니까 이 관객석에 이 각도를 조절했어요. 각도를 조절해서 맨 위층의 사람들도 앞사람 머리에 안 가리고 볼 수 있게끔 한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관객석이 다 없어요. 관객석이 없는 이유는 대리석으로 만들어져서 다 떼갔기 때문에 다 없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포로 로마노로 넘어왔고요. 포로 로마노는 그 이름답게 포rum, 사람들이 여기서 회의하고 뭐 축제도 열리고 뭐 이런 중심지예요. 그 중에 저는 첫 번째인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신전에 왔고요.
이렇게 뼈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암살당했거든요. 그리고 그를 기리기 위해서 묘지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실제 묘지는 아니고 카이사르를 기리기 위해서 세웠던 원기둥이 이렇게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팔라티노 언덕까지 보고 <laughs> 가려고 합니다. 이거 세 개가 통합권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포로로마노 저쪽으로 가시고 나서 바로 팔라티노로 가지 마시고, 저 여기 보이죠? 뒤에 콜로세움 있는 거. 네. 여기 콜로세움이 이쪽은 복원된 잘 남겨져 있는 거, 이쪽은 사람들이 잘 뜯어간 거, <laughs> 이렇게 해서 예, 굉장히 이쁜 예, 포토를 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람들이 은근 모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고, 그래서 저기 콜로세움 밑에서 인증샷 남기는 것보다 포로로마노 여기 와서 인증샷 남기는 게 훨씬 더 이쁘게 나와요. 예, 보이시죠? 여기 통합권 하잖아요. 통합권 하면 콜로세움이랑 포로로마노, 팔라티노 언덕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팔라티노 언덕에 왔고요. 여기 진짜 제 추천은 아침에 콜로세움 보고 좀 쉬었다가 점심을 먹고 포로로마노랑 팔라티노 언덕을 묶어서 오세요. 아니, 포로로마노 제가 진짜 진짜 빨리 봤거든요. 진짜 빨리 봐서 1시간 걸렸어요. 1시간. 근데 이거 가이드, 오디오 가이드 지금 들으면서 팔라티노 돌아다니고 있는데 와, 이것도 1시간, 2시간 걸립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 팔라티노랑 포로로마노 합치면은 3시간 걸려요. 콜로세움까지 하면 4시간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가 진짜 커요. 포로로마노도 크고 팔라티노도 진짜 크거든요. 지금 아침을 제가 안 먹고 나왔어요, 심지어. 아, 힘들어 이제. <laughs> 신기하긴 한데 힘들어요. 아, 이렇게 빡셀 줄 몰랐네. 아, 하이힐 신고 오지 마시고. 겁나 힘들거든요, 여기 하이힐 신고 오면. 그냥 이뻐 보인다고 하이힐 신고 오지 마시고, 원래 이쁘니까. 네, 운동화 신고 오세요, 운동화. 저 지금 약간 멋부린다고 이거 삼바 신고 왔는데, 여기가 돌이에요, 돌. 장점은 자연 지압, 걸을 때마다 건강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운동화 편한 거 신고 오세요, 제발. 아, 진짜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 <laughs> 돌무더기들이 있어가지고 뭔가 했는데, 로마라는 지역이 처음 생기게 된 그 신화, 그 로물루스 신화가 있거든요. 그게 그때 이제 기원전 8세기 때 실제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로물루스가 여기 살았을 수도 있고 안 살았을 수도 있고. 네, 로물루스가 로마의 아주 근간이 되는 인물이거든요. 로마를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근데 그리고 옆에 갈색 나무로 된 요 집이 아우구스투스의 집인데, 아우구스투스는 그 로마 제국의 1대 황제예요. 원래 이름은 옥타비아누스고 얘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우구스투스가 황제라는 의미로 황제라는 칭호로 아예 자리매김했거든요. 네, 여기는 팔라티노 언덕의 마지막 장소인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여기 아까 제가 있었던 포로로마노의 전체를 볼 수 있고요. 저기 콜로세움도 보이고 로마 시내를 다 볼 수도 있어요. 아, 진짜 멋있다. 팔라티노의 언덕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가 아닐까, 전망대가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너무 힘들고 <laughs> 배고프고 이래서 얼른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